아니 근데 지정 3kill도 아니고 그냥 3kill이면 나쁘지 않을 듯? 딱 좋네요. 이 정도 밸런스 딱 좋네요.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어? 1kill.
경고하지 않았습니다.
제게 계책이 하나 있습니다.
막타로 3kill이라고? 아 막타? 오르르 꽝꽝꽝꽝꽝꽝꽝꽝꽝꽝꽝꽝 하는 그 순간? 와 그거는 좀 쉽지 않은데. 아 하필 번개사슬 중이라. 와 왜 이렇게 아프시냐? 일장에 링 하나 샀다고 1600이 뜨네. 막 한타하고 싶어서 근질근질한 게 그냥 눈에 보이네.
힘은 도저히 알 때입니다.
어 왔어? <laughs> 올 것 같더라. 근데 걔 슬픈 거는 궁 써서 뭐 그렇게 다이나믹한 효과가 없다는 거야. 아니 그냥 너무 슬픈 거는 이 목숨을 걸고 쓴 궁이 그다지 효과가 미미하던 거임. 그냥 낙뢰급 어쩌면 그 이하. 그냥 쓸 이유가 없다는 거임 이거는. 내가 봤을 때 윌라드 이 궁도 AS 해줘야 돼. 이게 세컨 궁이랑 퍼스트랑 컨셉 거의 비슷한 부류는 그냥 무조건 하위 호환궁 하나 될 수밖에 없어가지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게 계책이 하나 있습니다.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아 우리 근딜 레베카였어? 나 이제 알았네. 근데 휴토나 네가 열심히 하고 있는 건 우리도 아는데 23렙 도일을 녹일 어쩌고 저쩌고가 없단다? 우리 백화짝이 딜을 해주는 게 아니면 난전으로 가는 수밖에 없단다. 뭐야 뭐야 이 봐 이거 봐 이거 그냥 무서운 게 없다 이거거든요 이게.
아, 돼지 녀석. 몸으로 막기 있냐? 아, 그냥 자기 덩치 크다고 그냥 몸으로 막아버리네 그냥. 아니 <laughs> 아니 씨. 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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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리. 아, 아니 저기 어디에요? 어디에요? 어디를 쏜 거예요? 에? 나 어디를 쏜 거야? 나 여기에 쏜 거야? 나 저 멜빈 뒤에 있는 이 보이지도 않는 이 밑바닥에 쏜 거임 이거? 진짜 이궁 윌라드는 그냥 전설이다 전설 그냥.
어렵지 않습니까?
튀어. 아니 저 10도 못해요 요즘. 윌라드 자체를 못하겠어. 얘도 너무 구세대의 산물 같은 그냥 캐릭.
너무 싼 건 안 좋습니다.
요즘은 그냥 딜을 하더라도 깔끔하게 딱딱딱 어? 좀 아니면 지형 장악이 아예 확실하거나 그런 걸 해야 되는데 얘는 이도저도 아니라서 지금. 솔직히 지형 장악공도 그 뭐야 천둥벼락보다 좋은 게 그냥 널리 많은데 이걸 쓸 이유 없음. 너무 틀 캐릭이야 틀 캐릭. 저 진심 공식에서도 윌라드 본 적 진짜 한 번도 없음. 한 번도. 나도 안 쓸 뿐더러 다른 사람도 그냥 안 쓴. 그냥. 옛날에는 그래도 종종 공식에서도 얼굴 자주 보이던 그런 녀석이었는데 약간 몇 가지 상향 패치 들어가면 좀 쓸만하긴 하거든요.
이 정도는 입어야 합니다.
일단 번개사슬 감전 스택 없이 그냥 쓸 수 있게 해주면 그러면 좀 개추. 그리고 구형 번개나 이런 거에도 막 마비 이런 거 만들어가지고.
계속 거기 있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와, 왜 이렇게 빨라?
게다가 스페도 좀 뭐랄까 옛날에야 막 네버법 슉슉 네버법 슉슉 못 잡겠지 못 잡겠지 네버법으로 거리 조절하고 또 멀리서 너 조펠 건데 약간 그렇게 됐는데 요새는 네버법 슉슉 어쩌라고, 응? 윌라드 상대하던 상대 캐릭터 그냥 어쩌라고 약간 그런 마인드로 그냥 조패임요. 야, 근데 이렇게 보니까 진짜 옛날 캐릭터 중에 스킬 잘 맞는 거 진짜 휴톤이긴 하다. 어? 아니 왜 <laughs> 여기? 아니 나 아이작인 줄 알았어. 그래가지고 아, 아이작님 여기 계시면은 이거 빨리 도망가야겠는데 하고 막 도망가려고 하고 있는데 갑자기 낙공을 쓰네. 근데 제가 윌라드 안 한지 너무 오래돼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원래 얘가 탱 패던 캐릭으로 많이 썼거든요, 원딜 중에. 나 근데 탱을 못 패겠음 이제. 아니 그냥 두려움. 내가 얘를 들고 적팀 탱을 만나서 팰 수 있는지 잘 모르겠어. 아니 너무 괴랄한 애들이 많아서 그냥 진짜 내가 팰 수 있는 건지 모르겠음 그냥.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업자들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떻게.
내리치소서! 전광!
야, 그래도 레빈 잡았습니다.
경고하지 않았으면
튀어!
좋지 않군요.
아, 윌붕스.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시바님 앞에 계시고.
경고하지 않았습니다.
아, 아쉽다. 이거 시바 피 좀 더 빼놓을 걸이라고 생각하니까 근데 그러면 도망갈 것 같아가지고. 근데 1K 남은 거 아니에요 지금? 1K 남았으면은 동시에 먹고 하나는 죽이지 않을까? 자, 또 왼쪽으로 살짝 띄워주시고, 어? 가는 길에 립 하나 먹어주시고 립 하나 더 먹어주시고 그냥.
너무 싼 거.
어?
이쪽으로 와주셔야겠습니다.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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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글게. 이코요! 아! 아, 나라도 살고 싶어서 나를 구해준 니콜이고 자시고 그냥 긴급 탈출 버튼을 누를래 했건만. 아, 마틴이라도 피 좀 빼두고 궁 쓸걸. 그럼 미션은 성공인데 그냥.
정말 아쉽군요.
약간 하차하기 딱 좋은 것 같아. 어?
가소롭군요.
1kill. 야, 근데 이거 서로가 서로에게 카운터인데요? 그냥 궁 쓰고 있으면 엘프리데가 그냥 싱글벙글하면서 그냥.
제
아, 근데 어쩔 수 없었음. 이거 샬복이가 누운 자리여가지고 미션 하려면 썼어야 됐어. 이게 공식이면 안 쓰는 게 맞는데 이게 미션 깨려면 방금 써야 됐어. 이사벨아, 너, 아유, 오, 너는 다 계획이 있구나.
제 힘이 필요하게 되고
넌 다 계획이 있구나 그냥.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 뭐 맛집인데? 경? 아니 뭐 맛집인데요? 궁 쓰면은 엘프가 그냥 바로 배박수 치면서 궁 막궁 써주고, 번개 사슬로 홀딩하고 있으면 카를로스가 그냥 실이 나가지고 날라오는데? 그냥 윌라드 이런 이 완전 맛집인데 맛집 그냥. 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아니 죽는 건 상관없는데 킬을 못 먹은 게 그냥 존내 슬프네요 이게. 아, 존내라는 말 쓰지 말자. 어? 듣기 좀 그렇다.
제 힘이 필요하게 되고
알았지? 예. 존나는 되나요? 야, 야발은 듣기 좀 그렇다. 자제하자. 그럼 씨발은 되나요? <laughs> 아니 뭐야 이게. 여러분들 근데 제가 살다 보니까 느낀 게 말도 습관이야, 습관. 바르고 고운 말을 쓰는 그런 습관을 들이면은 이게 진짜 나중에는 나쁜 말이 잘 안 나와요 이게.
너무 싼 건 안 좋습니다.
우리 바르고 고운 말을 씁시다.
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
즐거웠지만 여기까지.
침착하게. 오히려 왼쪽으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 샬롯 방 탔잖아. 이거 봐. 죽기 싫어가지고. Made in Abyss라고 아시나요? 아유 알죠 그거. 그 인공지능이잖아요. 되게 유명하잖아 아이언맨 그걸로.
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자비스야? 아 그거 말하는 거 아니었어요? 아니 난 당연히 그거 말하는 줄 알았지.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어이 소코마데다.
자업자득입니다.
라. 플래시. 방해하지 마.
경고하지 않았습니다.
어이 거기까지다.
이 정도는 입어야 합니다.
사이기 감지. 함정카드 발동. 루이스의 얼음쟁이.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상치 못한 타이밍에 뒤를 도는 것.
경고하지 않았습니까?
예상 당했군. 함정카드 발동. Sword of Justice. 어쩌고 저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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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효과로. 어쨌든 뭐 너는 이제 큰일 났다 이 녀석아. 어이 거기까지다 애송이.
경고하지 않았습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번개 샤워? 번개 샤워? 번개 샤워?
바람 샤워, 바람이 숭숭, 통풍이 잘 들어요. 시원해요. 여름에는 시원하고 겨울엔 따뜻해요. 지금 당장 구매하세요. 근데 솔직히 윌라드의 행동이 좀 이해가 안 가는 그런 아주 미친 행동이었는가? 그건 아님. 가운데 콜처가 나와가지고 그냥 맥시머의 시간도 있길래 그냥 맥시머와 함께 더블 그냥 번개 샤워를 쓸래 했던 윌라드. 그는 잘못이었다.
힘이 필요한데.
도대체 하늘에서 이 가보기가 내려와가지고 저렇게 할 줄은 누가 알았겠어. 나를 죽이고 싶나 샬롯? 거기까지다. 야, 에이, 씨.
자업자득.
뭐야? 아, 잡았네. 아, 성공. 샤워 샤워 번개 샤워로 3킬하기 미션 성공. 아유, 고맙습니다. 근데 좀 sweet하네요. 미션 걸어주신 분이 성공까지 눌러주는 건.
방해하지 마.
여기 어디야? 아, 그러면 당신은 혹시 연라대왕입니까? 아, 혹시 저승사자 뭐 그런 건가요? 마치 그 인터넷 시청자 같이 생기셨네. 외형이 좀 약간 색깔도 좀 그러시고. 아니 핵펀치 뭐 선방망인가? 아니 핵펀치 뭐 진짜 뭐 아니 뭐 악수하는 줄 알았네.
하나터.
내 뒤에 루이스가 있다는 사실. 너는 초수가 있다는 사실. 나는 살고 싶다는 사실. 한 번만 살려주면 안 되겠다는 사실. 헤헤.
쓰러졌습니다.
심리전 lose. 너는 심리전 lose. 게임을 이길지 몰랐던 심리전 lose. Lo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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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se. 추해. 말을 왜 그렇게 하세요? 말을 왜 그렇게 하시냐고. 추해? 윌라드가 어떻게든 최선을 다한 결과가 추해? 윌라드는 그냥 최선을 다했을 뿐이야. 아, 추하트가 아닐까요? 근데 보통 그런 의미의 추를 추해 약간 이런 어감으로 쓰나 이게? 제가 국어가 약해서.
야, 너만 올라가지 말고 나도 올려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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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만 올라가지 말고. 거기까지다 예손. 할 수 없군. 나의 전력으로 이걸 막는 수밖에. 예.
부탁해요.
야, 루이스는 구해야 되는데. 야, 루이스야, 너 앞에 가면은 나는 뭐 안 되는데요 이게. 아니 선생님 앞에 가시면 어떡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정말 아쉽군요.
깨비.